왜 오늘 뭘 뭐 하는데 찍어?
응.
잘 먹네. 어, 뭐 또 먹어, 은우야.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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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빠가 불렀어.
벌레? 아빠 안 물었어.
아빠 뭐야? 아빠 혼내야 되겠다.
아빠, 아니야, 벌레야, 벌레.
어, 또 먹어.
젤리 많이 먹어서 지금 벌레 생긴 거야.
안 한대, 아빠. 아, 그만해.
재밌어, 깊게 물면.
나 젤리 먹는 거 씻고 싶은데.
근데 아빠들은 그런 거 우, 우기도 계속 오원이 울려. 울리는 게 귀엽다고.
괴롭히지?
우는 게 귀엽.
괴롭히면 재밌어.
어.
타격감 있어, 어느는.
응.
있었.
아, 진짜.
언니 한 번 먹을 치만 가져왔어. 집에도 많이 없어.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맛없는 잡채.
전 아침에 먹고 왔어. 음, 음, 호랑이가, 음, 난 호랑이다.
또 아까 그거 또 해봐. 아까 그거.
음, 음.
이놈!
우누다, 우누다.
이놈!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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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신데렐라야, 똑바로 청소해라.
네, 어머니.
신데렐라야, 깨끗하게 청소해라.
네, 어머니. 네, 어머니.
신데렐라야, 저기로 가서 청소해라.
네, 어머니.
신데렐라야, 깔끔하게 해라. 깔끔하게 해라, 신데렐라. 내 어머니 해야지.
네, 어머니.
내가 볼 때 한 이 킬로그램 정도 많이 나.
그래? 왜 팔십팔 나왔어?
아니?
팔십오?
팔십육 딱. 근데 내가 집에서 딱 재고 왔거든? 물론 옷을 입- 그래도 집에서도 요 거의 요거보다 좀 더 얇은 거 입고 재니까.
난 쉬하고 싹 벗고 되는데.
아, 그래? 너 진짜 철저하네.
그게 내 진짜 몸무게야.
아.
신데렐라야, 더 깨끗하게 치우지 못하겠니?
네, 어머니.
신데렐라야, 여기도 더럽잖니? 얼른 치워라.
음. 맞아요.
알았어, 내 어머니 해야지.
네, 어머니.
신데렐라야, 깨끗하게 치워라.
맞아요.
내 어머니.
네, 어머니. 남자. 아, 미안해.
빌려줘. 아이고, 아이고, 어떡해, 어머니 운다. 나 아가가 운다. 안 돼, 여기 뭐 그래.
사장아, 빌려줘.
어, 어, 빠르다. 어, 빠르다.
나.
짜장아, 빌려줘.
나당아, 빌려줘.
나도 눈물의 부자상봉이구만. 아빠 커피 하나 사왔을 뿐인데.
은우가 아가 흔들흔들 해주고 있네. 좋다.
네, 살살 해줘, 아까 살살.
은우야, 좀, 아가가 조금만 천천히 해주래.
근데 살살, 살살.
은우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형아, 형아, 어지러워요.
짜장. 은우야, 그거 무슨, 누구 옷이야?
오늘
은우 아니고 오원이 옷인데.
다시 잘 안 잤다. 이제 내 차례야. 이제.
네, 맞습니다. 누구세요? 네, 누구세요?
이주, 이주, 하주, 하트, 옷.
따르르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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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받아봐. 여보세요?
네. 어디야? 네, 네, 네.
끊어 해야지, 은우야. 어! 가위가위보!
할아버지 됐다, 할아버지.
됐다! 자, 시작!
왜 하는 거야?
<laughs> 몰라, 가위바위보.
왜 하는 거야?
다리 좀 봐.
아고!
<laughs> 어, 오늘 지겠다! 오늘 화이팅! 때려세워가면서 한다, 오늘.
그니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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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할아버지 졌다!
오늘 이겼다.
근데 누가 이겼어?
이겼어!
아이고, 할아버지 됐다.
이겼다.
이겼어!
이겼다! 박수! 이겼다!
아이고, 이겼다.
아가.
아가 팔이 지금 뒤로 안 온대. 은우가 가야 돼.
응, 안아줬어요, 오늘 형아가.
응, 됐어요, 됐어요. 오,
잘했어.
이쁘다 할 땐 눈을 항상 그렇게 하던데.
눈을 왜 그러는 거야? 눈을 왜 그래? 아가.
아가야.
아가 손에 뽀뽀해줄까?
오오오, 살짝, 살짝, 살짝 해야지. 아가.
아가 팔이 지금 뒤로 안 온대. 은우가 가야 돼.
응, 안아줬어요, 오늘 형아가.
응, 됐어요, 됐어요.
됐어? 아이고, 시큼해라. 오잉? 은우야, 뭐해? 할머니 화단이잖아.
마피니.
어, 엄마 핀질러 알았어. 재밌어? 할머니 화단?
밤이 너무 예뻐서 이 할머니 그, 이, 키 대고, 키,
새해 복. 어, 키 재고 새해 복 시작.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잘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새해 복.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엄마.
안녕. 안녕, 은우 안녕. 자, 입도 아 보고 귀 코코.
아자, 어디 보다?
너 가지고 할머니 집으로 가. 그쪽 아니잖아. 오늘 어디로 가? 저쪽으로 가야지.
네, 알겠어요.
신데렐라야, 부지런히 가라.
네, 어머니.
야!
자, 일, 자, 이, 자, 육, 자, 음, 자, 이, 자, 삼, 자, 음.
아이, 잘한다. 이제 출발한다.
네, 이고,
안녕해.
어디, 안녕.
산업안전보건법에 따라 고객응대 근로자 보호조치가 시행되고 있습니다. 고객응대 근로